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은 지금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국산 AESA 레이더와 이를 가능하게 하는 첨단 반도체 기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대만과 유럽의 파운드리 업체에 의존해 레이더용 핵심 소자를 조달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국내 기업들이 처음으로 질화갈륨 기반 엠엠아이씨 소자를 자체 파운드리 공정을 통해 양산에 성공하면서 한국은 더 이상 해외의 기술을 의존할 필요가 없는 단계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넘어 자주국방과 글로벌 방산시장 판도를 바꾸는 초대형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AESA 레이더는 수백 개, 수천 개의 송수신 모듈이 결합되어 움직이는 전자식 빔을 형성합니다. 각각의 소자는 마치 작은 눈과 귀처럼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 소자들이 고성능일수록 레이더의 탐지거리, 표적 식별 능력, 전자전 대응력까지 모든 성능이 한 단계 도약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핵심 소자가 대부분 해외에서만 생산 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대만 티에스엠씨, 윈세미, 윈세미컨덕터스, 유엠씨와 같은 기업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고, 한국은 중요한 군사기술을 그들에게 의존해야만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언제든 기술 유출이나 공급 차단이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 기업들이 전면에 나섰습니다. 알에프에이치아이씨와 웨이비스 같은 국내 반도체 전문 기업들이 질화갈륨 기반 고주파 소자를 독자적인 파운드리 공정으로 제작해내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특히 웨이비스가 공개한 X밴드 엠엠아이씨 칩은 기존 해외 제품보다 훨씬 작은 크기와 뛰어난 이득 특성, 그리고 혁신적인 잡음 억제 성능을 보여주며 군사적 의미를 크게 확대했습니다. 그동안 해외 의존으로 인해 발목이 잡혔던 국산 AESA 레이더 개발은 이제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해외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지난해 이탈리아는 한국이 개발한 레이더 하드웨어를 도입하겠다고 발표했고, 이어서 스웨덴의 사브, 세입 역시 수백억 원 규모의 투자를 단행하며 한국산 고출력 반도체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반도체는 글로벌아이 조기경보기와 그리펜 전투기용 레이더에 탑재될 예정인데, 이는 선진 방산 강국들이 한국의 기술력을 공인했다는 뜻이었습니다. 특히 사브가 도입한 질화갈륨 전력 증폭기는 고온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며 앞으로 물량을 더 늘릴 계획까지 밝힌 상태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이 지금 현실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국산 AESA 레이더 부품 개발은 단순히 해외 의존을 줄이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스스로 미래 방위 산업의 핵심을 쥐고 흔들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해외에서 소량을 들여와 불안하게 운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국내에서 대량으로, 안정적으로, 그리고 더 뛰어난 성능을 가진 소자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한국 방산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진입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게다가 이번 성과는 단순히 군사적 차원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민간에서도 파이브지를 넘어 식스지, 위성통신, 자율주행 레이더, 심지어 항공우주 산업까지 이 기술의 파급력이 확산될 수 있습니다. 즉, 방산과 민간을 동시에 아우르는 전략기술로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국산 파운드리의 성공은 곧 대한민국 산업 전반을 끌어올리는 강력한 엔진으로 작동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AESA 레이더용 소자 국산화에 성공했다는 소식은 전 세계가 주목할 만한 사건입니다. 미국, 유럽, 일본이 독점하다시피 했던 기술 분야에서 이제 한국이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단순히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성능 면에서는 이미 앞질렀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곧 방산 수출의 새로운 기회를 열고 동맹국뿐 아니라 전 세계 국가들에게 한국산 장비의 신뢰도를 각인시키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한국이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기술적 자립을 넘어 방산시장의 주도권을 쥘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 한국의 방위산업사는 새로운 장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국산 반도체 기술의 성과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기업은 알에프에이치아이씨와 웨이비스입니다. 이 두 회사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에서 그동안 숨은 조력자 역할을 해왔지만 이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주인공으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웨이비스가 자체 파운드리 공정을 통해 제작한 질화갈륨 기반 엠엠아이씨 소자는 해외에서 도입한 제품보다 월등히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국산 AESA 레이더의 심장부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역시 고출력 전력 증폭기 분야에서 이미 세계적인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사브 같은 유럽 방산 기업들로부터 대규모 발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웨이비스가 공개한 시험 결과는 충격적일 정도였습니다. 기존의 대만 티에스엠씨, 나윈세미, 유엠씨 등에서 공급받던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웨이비스의 X밴드 엠엠아이씨 칩은 칩 크기를 사십 퍼센트 이상 줄이면서도 더 높은 이득 성능을 확보했고 잡음 특성은 오히려 더 낮췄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개선을 넘어선 혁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에서 십 기가헤르츠 대역에서 삼 단으로 설계된 저잡음 증폭기는 경쟁 제품보다 최대 오에서 십이 데시벨 이상의 우위를 보였는데 이는 곧 레이더의 탐지거리와 신뢰성을 크게 끌어올린다는 뜻입니다. 잡음 억제 성능이 강화되면 적의 스텔스 표적이나 전자전 상황에서도 더 정밀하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또 다른 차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고출력 전력 증폭기 피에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한 이 회사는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이름을 알리고 있었지만 이번 AESA 레이더용 부품 개발 성공으로 군용 시장까지 장악하려 하고 있습니다. 스웨덴 사브가 글로벌아이 조기경보기와 그리펜 전투기에 탑재할 목적으로 한국산 전력 증폭기를 대량 도입하기로 결정한 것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사브는 그동안 미국과 유럽의 공급망에 의존했으나 한국산 부품이 더 저렴하면서도 고온 환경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전략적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의 두 반도체 기업은 서로 보완적인 위치에서 AESA 레이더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웨이비스가 소형 고성능 엠엠아이씨 소자를 공급하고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대출력 증폭기를 담당함으로써 국내 레이더 산업 전반에 걸쳐 완전한 국산화 체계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특정 부품을 국산화했다는 수준을 넘어 전체 체계를 스스로 구축할 수 있는 해외 의존에서 완전히 벗어나 자국의 기술력만으로 레이더 시스템을 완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략적 의미는 더욱 큽니다.
기반을 갖췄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파운드리 공정 자체가 갖는 군사적 의미입니다. 반도체 파운드리는 단순히 설계된 칩을 찍어내는 과정이 아니라 설계의 모든 비밀이 드러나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해외 업체에 파운드리를 맡길 경우 설계도가 노출되어 기술 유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반도체 제작 장비 수출을 제한하고 있으며 민감한 기술의 해외 위탁을 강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독자 파운드리 공정을 확보했다는 사실은 기술 유출의 위험을 원천 차단하면서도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물량을 마음대로 생산할 수 있는 자유를 확보한 것입니다. 이는 전시 상황에서 공급망 차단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완벽히 막아주는 방패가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이번 성과가 단순히 군사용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웨이비스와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확보한 질화갈륨 엠엠아이씨 기술은 파이브지와 식스지 통신망, 위성통신, 민간 항공우주, 심지어 자율주행 차량의 센서까지 폭넓게 응용될 수 있습니다. 방산에서 출발했지만 민간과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될 여지가 무궁무진한 것입니다. 이는 곧 한국의 반도체 산업 전체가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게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즉, 국산 AESA 레이더용 부품 개발은 단순한 군사적 성취를 넘어 국가 경제와 산업 전반을 도약시킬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알에프에이치아이씨와 웨이비스의 성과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한국은 방산 기술의 소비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세계 선진국들이 한국산 기술을 수입하고 한국의 파운드리 공정에 의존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술 종속에서 기술 수출로 방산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뀌는 순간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외 기술과의 비교를 통해 우리는 국산 반도체의 진가를 더욱 뚜렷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대만의 티에스엠씨, 윈세미, 윈세미컨덕터스, 유엠씨 같은 업체들은 세계 시장을 주도하며 사실상 독점적 위치를 차지해왔습니다. 한국 역시 AESA 레이더용 핵심 소자를 이들 기업에 의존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항상 높은 가격과 기술 유출 위험이라는 부담을 떠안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웨이비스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질화갈륨 기반 엠엠아이씨 소자는 이러한 구조를 근본적으로 흔들어 놓았습니다. 시험 결과, 국산 칩은 동일한 주파수 대역에서 경쟁 모델보다 훨씬 높은 이득 성능과 낮은 잡음을 보여주었으며, 크기 또한 대폭 줄어들어 집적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이득 성능에서 나타난 격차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웨이비스의 엠엠아이씨는 약 이십삼 데시벨의 이득을 기록했는데, 이는 기존 해외 제품들이 제공하는 십칠에서 십팔 데시벨 수준보다 월등히 높은 수치였습니다. 단순한 수치 차이처럼 보이지만 이는 레이더 시스템 전체 성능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옵니다. 레이더의 탐지거리가 늘어나고 미세한 표적을 포착할 확률이 올라가며 적의 전자전 공격에도 더 강인하게 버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소자 하나의 우위가 곧 전투기의 생존성과 전장의 승패를 좌우하는 결정적 요소로 이어집니다. 잡음 억제 성능 역시 국산 제품이 압도적이었습니다. 미세 공정으로 갈수록 반도체 내부에서 간섭 현상이 심해지고 이는 곧 레이더 성능 저하로 직결됩니다. 하지만 웨이비스의 칩은 혁신적인 잡음 제거 특성을 보여주며 경쟁사 대비 훨씬 깨끗한 신호를 구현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실전에서 스텔스 항공기나 전자전 장비를 상대할 때 결정적인 우위를 보장합니다. 해외 제품과의 시험 비교에서 국산 소자가 압도적인 성능을 입증한 것은 곧 한국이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니라 선도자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파운드리 공정의 진일보한 수준입니다. 대만이나 일본, 유럽 국가들이 오랫동안 군용 반도체 파운드리를 주도해왔지만 한국은 늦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정밀한 미세 공정과 안정적인 품질 관리를 실현했습니다.
특히 영 점 이 마이크로미터 공정에서 제작된 웨이비스의 칩은 같은 공정임에도 불구하고 품질 차이를 극복하며 세계 최고 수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모방이 아니라 오히려 기존 선진국들을 뛰어넘는 혁신을 만들어냈다는 의미입니다. 기술 후발주자가 단기간에 기술적 도약을 이룬 사례로 방산 역사에 길이 남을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해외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왔습니다. 이미 이탈리아와 스웨덴이 한국산 부품을 도입하기 시작했으며 앞으로 다른 유럽 국가들 역시 수입을 확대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사브이 글로벌아이와 그리펜 전투기에 한국산 반도체가 탑재된다는 사실은 유럽의 주요 방산 강국들이 한국 기술에 의존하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상업적 거래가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공인되었다는 의미를 지니며 향후 더 많은 국가들이 한국산 제품을 채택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의 반도체 패권 경쟁 속에서 한국이 보여준 이번 성과는 전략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첨단 반도체 장비 수출을 차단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은 독자적인 군용 반도체 파운드리를 확보함으로써 자국의 기술 안보를 보장했습니다. 이는 곧 국제 정세의 불안정 속에서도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했다는 뜻이며 해외 동맹국들에게도 매력적인 파트너로 다가갈 수 있게 합니다. 단순히 기술력이 뛰어난 수준을 넘어 글로벌 전략 환경에서 한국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제 한국의 과제는 분명합니다. 확보한 기술 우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이를 더 넓은 영역으로 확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를 비롯한 차세대 무기체계에 적용하는 것은 물론 무인기, 미사일, 지상 장비까지 국산 반도체의 활용 범위를 확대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한국은 더 이상 방산 기술의 수입국이 아니라 세계적인 공급국이자 기술 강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산 AESA 레이더 소자의 성공은 이제 실제 무기체계에 적용되면서 그 가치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무대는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입니다. 보라매는 한국 공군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전력으로 AESA 레이더는 그 심장과도 같은 장비입니다. 이전에는 이 레이더의 송수신 모듈을 해외 파운드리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는 국산 반도체로 대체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비용 절감 차원을 넘어 전투기의 생존성과 작전 효율성까지 직결되는 중대한 변화입니다. 국산 소자가 탑재된 AESA 레이더는 장거리 탐지, 스텔스 대응, 다중 표적 추적 등에서 더욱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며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치를 세계 무대에서 한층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무인기, 유에이브이 분야에서도 국산 소자의 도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이 개발 중인 각종 무인 전투기와 정찰 드론에도 AESA 레이더가 필수적으로 탑재되는데 무인기는 유인 전투기와 달리 가격 경쟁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해외에서 들여온 고가의 레이더 부품을 사용한다면 대량 배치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나 국산 소자가 본격적으로 양산되면서 저비용 고성능의 무인기 개발이 가능해지고 있으며, 이는 한국군의 전장 운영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수십 기, 수백 기 단위로 운용되는 드론 전력의 값비싼 외국산 부품 대신 국산 부품을 넣을 수 있다는 사실은 곧 한국군의 전력 증강 속도를 비약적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해외 방산업체들도 발빠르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스웨덴 사브는 이미 한국산 전력 증폭기를 글로벌아이 조기경보기와 그리펜 전투기에 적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글로벌아이는 광역 감시 능력을 갖춘 최첨단 플랫폼으로 이 레이더에 한국산 반도체가 들어간다는 사실은 한국 기술의 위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특히 고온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한국산 질화갈륨 소자는 혹독한 환경에서 장시간 작전이 필요한 조기경보기 운영에 최적의 해법을 제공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유럽의 대표적인 방산 강국과 직접적인 협력 관계를 맺으며 기술력과 신뢰성을 동시에 입증했습니다. 국산 소자의 적용 범위는 공중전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지상전력에도 혁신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흑표전차 케이투 블랙팬서에 적용되는 능동방어체계 에이피에스에도 AESA 레이더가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기존에는 이스라엘이 독점하던 고가의 시스템을 도입해야 했지만 국산 소자가 본격적으로 양산되면 훨씬 저렴하면서도 성능 높은 에이피에스를 한국이 자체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국산화 수준을 넘어 향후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미 폴란드가 케이투 전차를 대규모로 도입하면서 능동방어 체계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고, 한국산 부품을 탑재한 에이피에스는 수출 경쟁력을 극대화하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함정 전력에도 국산 AESA 레이더 소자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해상에서 장시간 운용되는 함정용 레이더는 고온 고습 환경에서 안정성이 핵심인데, 한국산 질화갈륨 소자가 이러한 극한 조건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함이 입증되었습니다. 따라서 향후 구축함이나 호위함에 탑재되는 차세대 해상 레이더에도 국산 부품이 적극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처럼 하늘, 땅, 바다를 가리지 않고 국산 소자가 파고들 수 있는 영역은 무궁무진합니다. 국내 방산 시장을 넘어 해외로 눈을 돌리면 이 기술은 더욱 커다란 의미를 가집니다. 고성능이면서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국산 AESA 레이더 소자는 방산 수출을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해외 수출 협상에서도 전투기의 눈과 귀를 독자 기술로 확보했다는 사실은 매력적인 무기가 됩니다. 구매국 입장에서는 미국이나 유럽의 고가 장비를 들여오는 대신 성능과 가격 모두 뛰어난 한국산 장비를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이는 곧 한국이 단순한 전투기 판매를 넘어 레이더와 반도체까지 묶어 패키지로 수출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정리하자면 국산 AESA 레이더 소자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서 시작해 무인기, 조기경보기, 전차, 해상전력까지 파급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 바다를 잇는 전 영역에서 한국의 기술이 실전에 투입되며 한국은 점점 더 자주국방의 꿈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한 기술 개발의 성과가 아니라 한국이 세계 방산시장에서 새로운 판을 짜고 있음을 보여주는 역사적 장면입니다. 국산 AESA 레이더 소자의 성공은 이제 지상전력과 방어체계에서도 거대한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흑표전차 케이투 블랙 팬서에 적용될 능동방어체계 에이피에스입니다. 에이피에스는 전차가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 공격을 받았을 때 이를 탐지하고 요격하는 첨단 시스템으로 그 핵심에는 고성능 레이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시장은 이스라엘이 사실상 독점해왔습니다. 이스라엘제 에이피에스는 세트당 가격이 이십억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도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국산 소자가 본격적으로 양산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국은 고성능이면서도 가격 경쟁력을 갖춘 에이피에스를 자체적으로 개발해 전차뿐 아니라 장갑차, 자주포 등 다양한 기갑 장비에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군 전력 강화뿐 아니라 해외 수출 경쟁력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미 폴란드가 케이투 전차를 대량 도입하기로 하면서 에이피에스를 포함한 완전한 방어체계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산 소자로 제작된 에이피에스가 실전 배치된다면 이는 곧 유럽 시장에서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단순히 전차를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레이더와 에이피에스까지 패키지로 공급할 수 있는 종합 방산 솔루션을 제시하는 셈입니다. 한국산 기술이 적용된 에이피에스는 기존 이스라엘 제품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우수해 여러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도입을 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국산 소자의 활용은 지상 무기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무인기와 드론 전력에서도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무인기 시장은 전 세계적으로 급격히 성장하고 있으며 특히 값싸고 대량으로 운용 가능한 전술 드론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고성능 레이더가 장착되면 가격이 급격히 올라간다는 점이었습니다.
국산 소자가 본격적으로 공급되면 저비용이면서도 성능을 갖춘 무인기를 대량으로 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요인이 됩니다. 한국군은 수십 기, 수백 기의 드론을 동시에 운용하며 전장을 장악할 수 있게 되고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가성비 최고의 드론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국산 반도체 기술은 미사일 체계와 요격 무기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고주파 대역의 AESA 레이더 소자는 미사일 탐지와 요격에 필수적이며 잡음 억제와 고온 안정성은 실제 전투 상황에서 생사를 가르는 요소입니다. 한국산 질화갈륨 소자가 이 분야에 본격적으로 적용된다면 한국은 탄도탄 요격 체계 케이에이엠디, 나 장거리 대공미사일 개발에서도 한층 더 안정적인 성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국가의 방어 체계를 강화하는 차원을 넘어 동맹국들과의 기술 협력에서도 주도권을 쥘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해상 무기 체계 또한 국산 소자의 새로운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 탐지 시스템 등에서 AESA 레이더는 필수 장비입니다. 특히 해상은 고온, 고습, 염분 등 열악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요구하기 때문에 내구성이 검증된 한국산 질화갈륨 소자가 최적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산 소자가 해상 레이더에 적용된다면 차세대 이지스함이나 한국형 구축함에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하늘, 땅, 바다를 잇는 전 영역에서 독자 기술을 기반으로 한 무기체계를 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곧 한국의 방산 수출 전략과 직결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케이투 흑표 전차, 차세대 구축함, 무인기 등은 이미 해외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산 AESA 레이더 소자와 반도체 기술이 더해진다면 한국산 무기는 단순히 플랫폼 하나를 파는 것이 아니라 첨단 기술 패키지를 함께 제공하는 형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수출 경쟁력을 폭발적으로 높이는 요소가 되며 세계 방산 시장에서 한국의 위상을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결국 국산 소자의 응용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넘어 한국 방위산업 전체를 세계적인 수준으로 도약시키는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군의 전력 강화는 물론 수출 시장에서의 주도권 확보까지 이어질 수 있는 전략적 무기이며 앞으로 한국의 무기체계 발전과 국제적 입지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